어? 안 돼. 어? 꿍찌, 안 돼. 전선 물어뜯으면 안 돼요. 그렇게 속상한 표정 지어도 안 돼. 어? 안 돼. 삐졌어? 꿍찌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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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선 물어뜯으면 안 돼. 위험해. 안 돼. 아! 어! 안 돼! 안 돼! 갑자기 자는 척 하지 마. 아니야. 자는 척 하지 마. 그러면서 슬슬 응? <laughs> 왜 째려봐? 왜 째려봐? 엄마 잘못했어 지금? 응? 꿍찌, 엄마 잘못했어? 뭘 째려봐 임마. 이놈 새끼. 이 스키가 아주 그냥 아주 좀 반항이 늘었어. <laughs> 어? 때려봐. 자꾸 입이 전선으로 간다. 그냥 내가 전선을 치우고 만다. 내가 때문에 편하게 잠을 못 자요. 으휴, 그냥 엄마가 이 전선을 다 치울게, 치울게. 아, 아, 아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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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썽꾸러기. 아, 아, 아. 우유, 우유.